개인회생 신청할 때 신청 비용이 의뢰인한테 중요할 텐데 너무 저렴하면 좀 의심해봐야 할까요?
의심한다는 건 실력이 없거나 대충 할 것 같아서 기각될 수 있다고 본다는 건가요?
아마도요.
그렇다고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개인회생은 상담을 먼저 하고 진행을 했다면 기각되는 사례가 명확해요. 의뢰인이 거짓말을 하거나 성실하게 임하지 않은 경우와 일을 맡은 법률사무소가 안일하게 일처리를 하게 되면 기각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일이 없는데 기각될 일은 신청 자격부터 안 된 거니 신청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된 거면 거의 인가가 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신청 비용을 적게 받는다고 못하는 것도 아니고 비싸게 받는다고 잘하는 것도 아니니 상담을 할 때 많이 처리해본 곳인지를 파악하는 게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얼마가 적당해요?
얼마가 적당한지보다 구분을 해서 본인이 어떤 항목에 얼마를 내는지 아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개인회생 신청 비용을 구분한다고요? 어떻게요?
굳이 구분을 하자면 개인회생 신청 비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가장 먼저 일명 법원 비용이라고 하는데 법원에 내는 인지대와 송달료가 들어가고, 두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이라 볼 수 있고, 세 번째는 외부 회생위원이 선임될 때 발생하는 비용이라 보면 돼요.
법원 비용, 인지대, 송달료, 이게 다 뭐예요?
말 그대로 법원에 내는 돈인데요. 인지대는 신청한 사건을 처리해주는 법원의 인건비라고 봐도 무방하고, 송달료는 사건 처리 중 우편물을 보내고 받는 비용인데, 개인회생은 채권자가 많다 보니 주고받는 서류의 횟수도 많아지고 다른 사건에 비해서 좀 비싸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변호사 수임료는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딱 정해진 금액이 있는 건 아니죠?
이게 제일 설명하기 힘든 부분인데, 수임료는 정해진 법적 기준은 없고 사무소의 규모나 업무 난이도, 신청인의 상황 등에 따라 다르게 결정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로 형성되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볼 수 있죠.
그럼 개인회생 신청 비용이 아까워서 혼자 신청하는 건 안 되나요?
가능하죠. 대신 신청서를 써본 적이 없다 보니 작성 시에 실수도 많이 하게 되고 어떤 항목에 어떤 내용을 적어야 하는지 확신을 못하고 잘못 적어서 기각될 우려가 크겠죠. 그러다 보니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죠. 거기다가 개인회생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소득활동을 하고 있으니 이런 거 공부하면서 할 시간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왕이면 돈이 좀 들더라도 맡기는 게 좋다고 이야기하죠. 법원에서도 보정을 많이 하라고 하다 보면 기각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채권자에게 갚을 돈이 없거나 부족해서 개인회생하는데 신청 비용이 너무 비싸다고 느끼지 않을까요?
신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비싸다고 느껴지고, 저희처럼 일을 받아서 하는 입장에서는 적게는 육 개월, 많게는 십 개월 동안 일을 하는데 나눠보면 얼마 되지 않아 적다고 느끼는 입장 차이는 분명 있죠. 그런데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며칠 지나지 않아 금지명령이 나오는데 이때부터는 채권자에게 돈을 갚지 않아도 되니 그 돈으로 비용을 낸다고 보면 그나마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개인회생 신청 비용은 법원 비용과 변호사 선임료, 회생위원 예납금 정도로 정해지고 사건 난이도나 사무소에 따라 변호사 선임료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신청인의 부채 규모, 채권자 수, 소득 증빙 여부와 난이도 같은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비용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금지명령은 뭐예요? 채권자에게 돈을 안 줘도 된다고요?
그건 다음에 설명할게요. 다음 컨텐츠로 써먹어야 하니까.